보톡스에서 내가 죽을 때까지 이 부위만 맞을 수 있다, 한 부위만 맞을 수 있다 라고 말을 하면 어디를 맞을 것 같아요? 구천구백 원으로 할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있는 시술. 필러를 맞기에 되게 위험한 부위예요. 기미에다가 해당 색소 레이저를 쏘게 되면 오히려 기미가 짙어질 수 있으니 어, 저 사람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피부가 왜 이렇게 좀 맑아 보이고 깨끗해 보이지? 라고 생각했을 때는 사실 가 가장 큽니다. 요롱 요롱 요로롱. 우선은 오늘은 어떤 주제를 해볼까요? 내가 피부과랑 성형외과랑 뭐 어디를 가고 싶은데 내가 뭔가 얼굴에 좀 변화가 생겼으면 좋겠고 이 부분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비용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각 비용별로 받을 수 있는 시술, 추천할 수 있는 관리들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디 병원을 가든 받을 수 있는 관리나 시술, 그리고 이, 이 금액대에서 할 수 있는 시술들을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따라오시죠. 요롱 요롱 요로롱. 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시술. 병원들이 오픈을 하면 구천구백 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구천구백 원으로 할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있는 시술 뭐죠? 땡! 아쿠아필입니다. 피부 겉면에 있는 표피층의 각질층을 좀 탈락시켜주고 새로운 층들이 좀 재생될 수 있게끔 해주는 필링 관리 중에 하나로서 자극이 크게 없으면서 모공 속에 있는 피지랑 그 노폐물들을 산으로 조금 세척해줄 수 있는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한 번씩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오픈 병원이 생겼다, 그럼 무조건 구천구백 원 아쿠아필이 있는 경우가 사실 많기 때문에 한번 try 해보시고 그 다음부터 넘어갈 수 있는 시술로 조금 생각해보면 좋은데, 아쿠아필 장비가 저희가 거의 한 일곱, 여덟 대 있어요. 저희 병원만. 왜 수요가 많겠어요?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니까. 그리고 실제 받았을 때 정말 시원하거든요. 사실 아쿠아필로 좀 피부를 좀 각질층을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 관리를 추천드리고, 또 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거 잊지 못하죠? 그럼 바로 보톡스입니다. 보톡스에서 내가 죽을 때까지 이 부위만 맞을 수 있다 또는 한 부위만 맞을 수 있다 라고 말을 하면 어디를 맞을 것 같아요? 미간입니다. 작은 근육주의 힘이 가장 세고요. 그리고 한번 패인 미간은 보톡스를 맞더라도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후에는 필러를 진행을 해야만 하는데 필러를 맞기에 되게 위험한 부위예요. 그래서 보톡스를 맞는 거를 추천드리고, 미간 쪽에 저희가 근육에 맞춰서 보톡스를 놓게 되면 눈이 리프팅 됩니다. 이렇게 됐던 눈이 이런 식으로 떠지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사실 인상이 더 순해지고 눈이 좀 무거운 거를 개선해 주기 때문에 사실 연기자, 이제 뭐 모델 이런 분들이 이렇게 인상을 쓰면서 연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사실 아니라면 미간 보톡스는 저는 거의 생필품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원이 있다면 그 두 가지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십만 원으로 넘어가 볼까요? 십만 원!
관리! 바로 제네시스 레이저입니다. 롱펄스 천육십사 레이저, 제네시스 레이저를 받아주시면 색소도 좋아지고요, 피부결도 좋아지고요, 모공도 개선이 되고요. 어, 저 사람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피부가 왜 이렇게 좀 맑아 보이고 깨끗해 보이지? 라고 생각했을 때는 사실 제네시스 효과가 가장 큽니다. 또 하나 한 가지 팁을 드리면, 피코 토닝만 하시는 분들이 이 제네시스를 받고 안 받고 차이가 그 시너지 효과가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사실 어떤 레이저나 어떤 관리를 받을 때 무조건 묶어서 해야 되는 레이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만 원이 있다. 그럼 저는 그날 무조건 제네시스 레이저를 맞으러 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레이저가 십만 원대로 뭐가 있나? 바로 우리 매니저가 했던 주근깨 레이저입니다. 그래서 주근깨 레이저가 거의 삼 회에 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사이이기 때문에 일 회당 십만 원 정도의 그 가격으로 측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 해당 그 레이저는 아까 그 제네시스 레이저랑 다르게 얕은 층에 있는 색소를 깨부셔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한 번만 딱 맞더라도 그 해당 색소가 탁 터지면서 터진 색소들이 흡수되거나 방출되면서 피부가 맑아지는데요. 주근깨, 그리고 뭐 흑자, 잡티 이런 색소들은 피부 얕은 층에 있기 때문에 이런 레이저 시술 일 회만으로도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근깨나 잡티가 많다, 그렇다면 무조건 이 레이저를 추천을 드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실제로 내가 갖고 있는 이 색소가 기미가 아닌 잡티, 기미가 아닌 주근깨라는 걸 확실한 답을 들으셔야 되기 때문에 꼭 피부 진단기 촬영을 통해서 음, 보여주고 설명을 해주는 병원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색소가 오진되어서 기미에다가 해당 색소 레이저를 쏘게 되면 오히려 기미가 짙어질 수 있으니 꼭 주근깨, 잡티, 흑자 등의 그 피부 진단기 촬영을 받으셔서 그 해당 부위에 잡티 레이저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으면서, 다른 레이저와 다르게 일 회 시술로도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좋아지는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해당 레이저를 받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십만 원 관리! 입술 필러입니다. 대부분 이십 대 분들 초반까지만 해도 입술이 통통하고 볼륨감이 있지만 이십 대부터 그 젤리 형태의 그 입술 조직들이 무너지고 내려가면서 볼륨이 좀 없어지는 경향이 있으면서 그 입술을 뜯거나 손을 많이 대는 경우 각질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히알루론산 필러를 이용해서 입술 볼륨을 채워두면 입술이 빵빵해지고 외국인처럼 이제 과해지는 인상이 아니라 입술 주름이 살짝 없어지는 정도의 자연스러운 볼륨을 갖고 있을 수 있는데, 그 인상 자체가 그 환해 보이고 어려 보이는 인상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십만 원대에서 제가 꼭 해볼 만한 시술을 말씀드릴 때는 입술 필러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때까지 한 번도 받아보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꼭 한 번 정도는 입술 필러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에 오십만 원 바로 쥬베룩 고주파 시술입니다. 고주파 레이저, 특히 포텐자, 시크릿 같은 알에프 고주파 레이저라고 하는 것들은 바늘을 피부 진피층을 찔러 진피층에 열을 확 가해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피부 표면이 아니라 피부 속에 있는 피부 진피층을 바늘로 찔러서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피부 재생이 일어나고 피부 속부터 채워지는 느낌을 드리게 되기 때문에 그 모공, 잔주름, 피부 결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피부층이 좀 무너지고 좀 손상될 수 있는 그 레이저나 리프팅 시술을 받을 때는 쥬베룩 같은 시술을 받으시면 금상첨화입니다. 쥬베룩은 콜라겐 부스터로 우리 피부 속에 갖고 있는 콜라겐을 만드는 물질을 촉진시켜서 콜라겐을 많이 생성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데, 이게 분자량이 클수록 볼륨감을 증대해주고 분자량이 작을수록 피부 결을 tightening 해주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쥬베룩을 다른 시술과 함께 combine해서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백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시술 한 가지! 저는 울세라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울세라가 그럼 무엇이냐? 울세라는 우리가 초음파를 이용해서 피부 진피층, 진피 아래층, 근막층까지 열을 줘서 태우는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피부 속을 태우면 화상을 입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우리가 그 돼지 껍데기를 먹을 때 열을 주게 되면 돼지 껍데기가 촥 쪼그라들고 사이즈가 거의 반 정도로 주는 것을 보셨을 거예요. 그런 같은 콜라겐 변성을 피부 속에 똑같은 원리로 시술을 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쪼그라들면 좋지 않지 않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사실 그거는 죽은 조직이기 때문에 사실 다시 되돌아오지 않지만 우리 피부 속은 살아있는 조직이죠. 쪼그라들면 다시 얘를 변성시키고 리모델링해서 더 좋은 세포들로 조직을 이룰 수 있게끔 하는 그 생성 능력이 피부 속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확 쭈그러들었다가 재생되면서 조금 더 탄력이 더 붙고 리프팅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랍니다. 제 생각에는 제가 만약에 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이고 경제적 여유가 있다 하면 울세라 육백 샷 정도를 일 년에 한 번 정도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금액대를 나눠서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피부과에 딱 갔을 때 어느 정도까지 지불할 그 생각이 있다라는 걸 좀 정하고 오셨으면 좋겠고, 이 금액대 안에서 사실 어디는 보톡스가 만 원이고 어디는 보톡스가 십만 원이거든요. 사실 서비스 차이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냥 그 병원 방침에 따라 또 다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홈페이지에 좀 가격을 다 노출하는 것을 오히려 저는 설명을 드려요. 왜냐면은 금액대에 대한 시술들을 알고 간 상태에서 받으러 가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의학적인 정보 공익의 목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요롱 요롱 요로롱.